사장님 또 왔습니다.
네, 금방 또 오셨네.
<laughs> 이것도 이제 또 5밴 화물차에 대해서 또 출고한다고 해서, 예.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따 이제 오후에 이제 출고할 차량인데, 예, 이거는 이제 5밴을 예, 격벽 제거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제거한 만큼 이제 보이는 부분은, 예, 이렇게 좀 마감을 이렇게 좀 해 드렸고요.
이렇게 마감하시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격벽봉 이런 데 제거해서, 예, 이제 이렇게 갖고 이제 테이블도 쓸 수 있게 이제 수납 겸 이제 테이블, 예, 이렇게 좀 되죠.
<laughs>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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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뭐 이렇게 TV하고, 예, 뭐 AV 시스템 이렇게 넣었고요.
5밴, 멀티미디어, AV 시스템,
또 TV 회전되고, 예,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를 일단 안 하고 최소한의 비용으로 이제 저런 이제 부분을 이제 마감했고요.
똑같이,
예, 이건 원래 이제 나오는 이제 선장을 이제 인테리어 하면 또 비용적인 게 또 이제 부담이 되니까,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캠핑카로, 2인승 캠핑카로 이제 저희가 이제 구조 변경 해드렸고요.
원래 순정, 제 걸로, 그렇죠.
저거는 이제 모비쿨 40리터. 예, 한번, 예, 한번 보여드릴게요.
냉장고 케이스가 있네요. 저는 또 뭐가 좀 뭐가 있나 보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운행 중에는 이제 흔들리니까 이제 스토퍼 해놓고 이렇게 열고 이렇게 쓰고, 그리고 좀 이제 뭐 번거로운 부분은 있겠지만요.
흔들리니까, 톱으로, 그렇게,
또 이 위에다가는 이제 전자레인지라든가 뭐 이런 게 탑재가 돼요.
간단하게 올려놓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구성으로 우배는 이제 하고, 예, 이렇게 나무는 이제 자작나무 색깔로 이렇게 이제 딱 5밴인데 이 의자 이제 두 개만 놔두고 나머지는 이제 탈거를 해서, 예.
2열실은 떼버렸네요. 거기에다 이제 냉장고 놓고 공간은 또 이제 또 활용하시고,
예, 나머지 이제 뭐 또 공간은 또 이제 열을
본인이 또,
다용도로 이렇게 쓰신다고 해서, 예, 일단은 이거는 이제 원래 인테리어를 해야 되는데 이분은 이제 또 굳이 이제 그게 필요 없으시다 그래서 인테리어를 빼고 나머지 이제 이렇게 다용도로 이렇게 해갖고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하니까, 요거 5밴을 이제 가져와서 고객이 격벽을 탈거하고 사장님이 이렇게 자작 이렇게 인테리어로 내부 구성해주고 캠핑카로 허가 받으시고, 그러면은 이건 스타렉스고, 그 스타리아는 혹시 계획이 뭐 어떻게 있나요?
네. 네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네. 아, 스타리아는 일단은 저희는 이제 이런 형태로는 이제 안 들어갈 거고요.
예.
이렇게 이제 여기 이제 개발차를 이제 사다 놨어요. 사다 놓은 상태에서 이제 디자인은 다 나왔고, 예, 이제 저희가 이제 뭐 2열 편의시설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데 마감 부분, 이렇게 지금 해갖고 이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음, 아, 음. 스타리아 5밴 화물차로 준비 중에 있고, 좀 사장님이 좀 나름 고민해서 또, 나도, 예,
<laughs> 네네네. 네. 네, 이제는 이제 뭐 나무 가지고 막 이렇게 덕지덕지 이렇게 안 하고요.
아,
저희가 이제 그거는 이제 차후, 예, 이제 출시가 되면은 이제 5밴으로 해갖고 영상을 해갖고 올리겠습니다.
음, 예,
지금 이제 개발돼서, 개발은 벌써 이제 하고 있고요.
아, 아, 아,
한 10월 달, 예, 다음 달이나 11월 달 정도에 저희 이제 모델이 아마 나올 겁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예.
그럼 또 그때 또 많이 바쁘시겠네요.
아, <laughs> 아니요.
<laughs>
이제 해서, 예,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예.
준비하고 계시다.
네.
그럼 스타렉스 5밴 화물차도 이제 많이 또 출고,
네, 이런 버전은 아니고요. 예, 이제 좀 획기적인, 예, 예, 다른 방법으로 써서, 예, 예, 예.
예. 다른 방법으로 하여튼 뭐 나올 때 봐야 되겠네. <laughs> 그래요.
<laughs> 아직 딱 이렇게 뭐라고 설명드리기는 좀 뭐예요.
예.
예.
그러면 또 이제 그 궁금증은 이제 한 1, 2개월 안에 다 해결되겠네. 예, 예.
네네네. 내년서부터는 이제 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저희가.
아, 본격적으로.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사장님 저기 뭐야, 오늘 스타렉스 5밴 요것도 출고 오늘 되는 건가, 그러면?
아, 예, 오늘 뭐 이따 오후에 이제 오시기로 했고요.
예.
이분은 한 4년 전에 이제 저희 한참 이제 차박이 이제 붐을 이뤘을 때, 그때 이제 하신 분이 회사 동료예요.
아, 아, 아,
예, 그래서 이제 동료분이 이제 하신다 그래서 이제 저희 소풍을 추천해 줘서, 예, 이렇게 오셨어요.
음, 아,
<laughs> 그래서 이제 믿고 맡기고, 예, 이렇게 해갖고 이제 오늘 이제 출고 앞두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또 사연이 됐구나. 아,
예, 예. 그래서 뭐 다 소개도 많이들 이렇게 해주시고, 뭐 저희 쪽에서 너무 또 감사한 부분도 뭐 이렇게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아, 예, 음, 음, 예.
예.
또 이것도 뭐 여건이 되면 또 잠깐 뭐 인터뷰 할 수 있으면 하고, 예, 또 5밴, 이제 스타렉스 5밴 출고 또 리뷰하고, 그 다음에 조만간에 이제 또 스타리아 5밴 화물차 기대됩니다.
네. 네. 아, 예.
예.
뭐 아무튼 뭐 <laughs> 저희 소풍 캠핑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예.
예, 좋은 영상 또 좋은 개발품, 예, 준비되는 대로 우리가 영상 제작해서 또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요. 저희 그러면은 올해 가기 전에 5밴 스타리아 또 출시 잘 또 하시고, 예, 오늘 또 영상 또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만 끊겠습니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laughs>